안녕하세요. 오늘은 무편집 영상 쓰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유튜브에서 원하는 영상을 골라주세요. 저는 여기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액괴 영상에 공유를 눌러주세요. 거기에 링크 복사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클립보드에 복사가 되는데요. 그런 뒤에 튜브다운 앱에 들어가서 꾹 눌러주세요. 그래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URL 정보 가져오기를 눌러주세요. 거기에 이렇게 영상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 영상에 화질 제일 좋은 것을 골라주세요. 그래서 파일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다운된 영상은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키네마스터에 들어가 주세요. 그 키네마스터의 동그란 부분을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에 눌러주세요. 그러면 공유한 영상이 짜잔 나오고요. 이 영상을 편집해 주시면 돼요. 레이어의 텍스트에 들어가 주시고 안녕하세요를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하니지니님 영상이고요. 글씨체는 여기에 있어요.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편집하는 과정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떻게 다 다운받았냐면요. 여기 집 모양을 눌러서 여기에 글씨체가 나옵니다. 저는 이거를 다 다운로드 받았고요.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글씨체를 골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문자나 라틴 문자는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 그것을 이해해 주세요. 여기에 들어가서 색깔까지 고정해 줍니다. 여기 배경색도 있고요. 배경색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진하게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연하게 하고 싶으면은 그렇게 해주세요. 저는 배경색을 안 할 겁니다. 그림자 하고 싶으시면은 이게 입체감 나는 거여서 이렇게 하면은 입체감이 날 수 있습니다. 체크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영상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배속으로 하고 싶으시면은 속도 조정이 올라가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분할을 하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해서 영상에 재생 헤드에서 분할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분할이 돼요. 복사해서 영상이 계속 하고 싶다면은 여기에 또 이렇게 해주셔서 또 해주시면은 또 이렇게 분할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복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또 이렇게 나옵니다. 또 이거를 복제해 주시면은 또 이렇게 되십니다. 그러면 영상 과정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